요한 이서의 진리에 행하는 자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요한 이서 사 절 너희 자녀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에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오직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요한 일서와 요한 이서는 형제 사랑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아버지의 계명대로 진리에 행하는 것을 말씀하며 서로 사랑하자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교회 성도 가운데에서 진리를 따르는 형제가 있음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주님의 명령을 따르고 순종하는 상태에 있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몇몇은 미혹하는 자를 따르고 그들의 이론에 의해 마음이 잡혀있는 상태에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에서뿐 아니라 교회 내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가 부분적으로만 있다는 것은 슬픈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있으며 그러한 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한 사도 요한도 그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마지막 세대를 맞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과 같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온통 거짓을 말하며 자신의 이론들을 지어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말도 어떤 이론도 성경으로 확인을 하여 진리를 고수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바야흐로 다니엘이 다니엘서 이 장에서 해석한 큰 신상의 마지막 나라, 곧 신세계 질서가 도래되기 위한 준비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마지막 때의 세계 정부는 큰 정부로서 개인의 자유를 말살하고 특히 그리스도인들이 죄의 잘못함에 대해서 외치는 그 자유를 억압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차별금지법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의 입을 막기 위한 법안이 적그리스도의 영에 의해 세계의 많은 나라에서 법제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마도 마지막 때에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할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리 곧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 피 흘리신 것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외치는 것을 극렬히 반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인류는 서로 사랑 가운데서 하나 되어야 한다는 구실 아래 어떤 종교이든 서로 화합해야 하는데 이것에 대해 반대하는 무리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세계의 평화를 반대하는 이러한 자들을 제거해야 되겠다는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은 일을 할 것입니다. 마지, 마지막 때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유일한 길인가에 대한 시험이 있을 것이며 이것에 대해 우리 각자는 준비하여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